시간 있어? 같이 저녁 먹자. 그래. 그럼 내가 배달 주문할 테니까 같이 먹어. 그냥 샤브샤브 먹고 싶어서. 둘이 가면 많이 시킬 수 있잖아. 꽃등심, 등심, 우설, 오골계, 양고기. 응? <laughs> 사람은 슬플 때 고기를 먹는다고? 그러면 채소도 조금 시킬까? 시금치 어때? 주문했어. 30분 안에 도착한대. 사실 육식은 잔인한 게 아니야. 만약 이 세상에 인간보다 더 무서운 생물이 있고 또 마침 인간을 맛있다고 생각한다면 우리도 음식이 될걸. 하, 무서운 이야기라고? 그러면 샤브샤브 안 먹을 거야? <laughs> 그래, 먹어야지. 먹을 걸 앞에 두고 다른 생각하지 마. 언제 무슨 일이 생길지는 모르는 거니까. 그냥 맛있게 먹으면 돼. 식사를 하는데 그런 복잡한 생각을 한다면 무슨 즐거움으로 살겠어.